그 예전에 매형이 오셨을 때 이 차도 보셨어요.
아, 그래?
아기가 태어나서 이제 SUV 사야 되긴 하지만 사실 내 꿈은 이거다 이러면서 너무 사고 싶어 하셨는데 그냥 <laughs> 가시긴 하셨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봤던 가격보다 훨씬 저렴한 것 같아요.
또 재근이랑 타고 잠깐 나갔다 왔는데 와, 또 재근이 와, 이 차 진짜 와 이러면서 <laughs> 난리가 났다고, 그지?
네. 네.
이제 남자라고 하면 BM은 다들 좋아하는데 BM에서 3000cc 디젤 엔진을 얹은 거야. 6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근데 오늘은 스포츠 쿠페 끝판왕 6 시리즈. 신차 출고 봤을 때 되게 비쌌더라고. 1억 천이 넘어, 그지?
네.
그래서 그 스포츠 컨셉의 차량을 여러분들 오늘 진짜 저렴하게 준비했고요. 프로필도 좋습니다. 6 시리즈 정말 오랜만에 보여드릴게요. 아시죠? 자, 오늘은 쿠페형 세단의 거의 끝판왕입니다. BMW의 진짜 스포티함을 느끼시려면 6 시리즈 한번 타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도 과거에 저랑 친하게 지냈던 친구가 6 시리즈를 딱 탔거든?
네.
타면서 강남 한복판을 6 시리즈의 진가를 보여주겠다고 하면서 엄청 밟는 거야.
네.
그래가지고 이게 뭔가 약간 차들 세게 밟으면 몸이 좀 뒤로 밀려 이런 거 있지.
<laughs> 네.
가능하더라고. 그래서 그 친구 이제 영민이라는 친구인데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마세라티를 샀어.
네.
근데 이제 감가 심하게 먹어가지고 팔지도 못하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데, 아무튼 이제 6 시리즈는요 그렇게 정말 힘 좋은 디젤 엔진을 갖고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자, 2015년 6월 등록, 주행거리가 11만 9천이네요. 자, 누유 없고 사고 이력 또한 완전 무사고. 차량은 BMW 6 시리즈 640d xDrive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금액은 1990. 2천만 원만 딱 있으면 6 시리즈 한번 타보는 거야.
<laughs> 네.
어? 자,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이제 요 차량과 비슷한 차량들이 뭐 CLS라든지 그 다음에 A7 이런 모델들이 있을 거고, 그 얘네들 위에는 바로 7 시리즈 S클래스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거기는 편안함의 끝판왕인 그런 세계고, 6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 스포츠함의 끝판왕으로 가버리는 거야.
네.
근데 나의 성향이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서 뭐 결혼하고 가족이 있는데 요거 탄다? 쉽지 않아. 아, 또 우리 그 친구가 생각나네, 그지?
맞죠.
윤수.
아. <laughs>
<laughs> 근데 차를 좋아하게 되면은 이 차 한번 타보고 싶으신 분들 되게 많을 것 같아.
음.
왜냐면 진짜 뭐 빠르고 강인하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시리즈 외관 실내 보여드리면 컬러가 약간 연한 브라운, 네, 연한 브라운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4륜구동에 310마력에 토크가 64토크네. 와, 토크빨 좋다.
네.
그러니까 그냥 그지?
네. <laughs>
웬만해서 그냥 포르쉐 같은 거는 정리해버릴 수 있는 거지.
네.
헤드램프 전방 센서 올라가져 있고, 휠도 멋있다. 아, BM이 휠이 잘 만드는 것 같아. 그리고 이렇게, 예, 캘리퍼도 파랗게, 예, 올라가져 있고, 타이어는 한 30% 정도, 예, 남아있고, 아니 여기 있더라고 또 얘가 요 옵션이. 오, 그래서 오, 이렇게 frameless door에다가, 그지? 실내는 뭐 옵션이야. 예, 그러니까 웬만한 것들은 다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핸들도 그렇고, 예. 위에 썬루프도 올라가져 있고, 뒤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4인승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뒤쪽에 이렇게 열선 있고 공조기 에어컨. 예. 뒤쪽도 타이어는 비슷하네. 예, 비슷하고. 준수가 생각하는 6 시리즈 어떤 느낌이니?
네, 솔직히 저 이거 차 요거는 몰랐었거든요. 그 윤수 형이 그때 3GT 팔고 이걸로 가셨잖아요. 그 제가 그거 옆에 타는 거 봤는데 은색이어서 솔직히 저는 좀 왜 사셨지 했는데 이거 보니까 확실히 연식 대비 디자인도 이쁘고 그리고 이제 이 디자인 이 곡선 자체가 결혼하기 전에 한번 타보고 싶은 그런 느낌이긴 합니다.
<laughs> 그치. 진짜 뭔가 끝판왕이잖아. 아래쪽에 이렇게 듀얼 머플러 올라가지고. 뒤쪽 디자인이, 그지? 괜찮다. 수동이구나.
네.
<laughs> 많은 코멘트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수납 공간 보여주시면은 이 정도면 적당하고, 그지? 그래서 뭐 6, 사실 뭐 이거를 저희가 뭐 추천드린 이유는 다양하게, 예, 여러분들 또 그러니까 다 취향마다 다 달라요. 뭐 이렇게 쿠페형 차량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저희 채널이 보시는 분들이 좀 이게 조금 많아지고 있잖아, 그지?
그죠.
많아지고 있어가지고 스포티함 한번 즐겨보고 싶다. 아니 또 스트레스도 많잖아.
<laughs>
꼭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3000 디젤 한번 타보시는 거 추천드려보겠습니다. 실내 보여드릴게요.
오, 조용한데요?
아유, 그럼 계기판부터 확실히 좀 다르다. 네. 이제 윈도우 버튼 있고 하만카돈 또 사운드까지, 예, 올려놨고, 메모리 1, 2단 전동 시트, auto light, HUD, 헤드업 다 있죠. 크루즈 기능, 블루투스 있고, paddle shift 기능도 포함이 되어 있고, 앞쪽에 이제 이렇게 HUD 헤드업, 키로수가 11만 9천. 그러니까 6 시리즈가 나온 지가 좀 됐기 때문에 대부분 키로가 매다가 15만 키로 이상 매물들이 많더라고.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아마 제일 짧은 키로수로 준비했습니다. 자, 위쪽에는 썬루프 올라가져 있고요. 블랙박스 기능 올라가죠. 하이패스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도 사이즈도 적지도 않고요. 예, 여유 있고.
어뷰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엔진 스타트 버튼, 오토 스탑 기능 올라가져 있죠. 이렇게 CD 플레이어, 공조기 에어컨 버튼들 다 있고, 양쪽에 열선. 통풍 없는 건 조금 아쉽긴 하다, 그지?
저기 앞에 100만 유튜버 지나가네요.
누구야?
저분.
아, 자, VDC 기능 있고, 스포츠와 컴포트 모드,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 올라가져 있고요. 전방 센서 기능, 예, 각종 이제 이렇게 카메라 버튼들까지도, 예, 올라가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형님 꿀팁 하나 알아냈습니다.
뭐?
이게 담배를 피시는 분들이 라이터로 안 피시더라도 이거 가끔 쓰시더라고요.
이거?
네, 그래서 차에서 담배 피시는 분들이 아무리 해도 진짜 티 안 나게 해도 여기서 담배 찌든내 나면은 흡연차가 맞더라고요.
엄청 쓰지.
냄새 안 나더라고요. 제가 체크해봤는데.
그러니까, 그지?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실내 디자인 설계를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네.
되게 좀 고급스럽게 해놨다, 그지? 운전자 위주의 요까지, 그지?
네.
이렇게 해서 약간 푸조 느낌 약간 있는데? <laughs> 아, 푸조랑 비교하면 좀 그렇지만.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예, 수납 공간도 있고. 자, 아무튼 정말 오늘은 6 시리즈 쿠페예요. 그래서 신차로 사기에도 또 너무 부담스러운 금액이죠. 1억이 넘어가는. 예, 그래서 오늘 중고로 경험해 보시는 거, 예, 추천드리기 위해서 오늘 6 시리즈 한번 함께 했고요. 오늘 영상 마쳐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6 시리즈 금액 1990, 전액할부 탁송거래, 그 밖에 매물 홈페이지, 방문 예약 상담도 이렇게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 밖에 매물 홈페이지나 장기 렌트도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